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 또 산행 중인데, 자, 오늘은 큰 산에 지금 꽃송이 좀 보러 왔습니다. 야, 한 며칠 사이에 이렇게 산이 이렇게 건조해집니다. 자, 오다가 작은 거 하나를 봤는데, 두 개를 봤습니다. 말라 삐뚤어진 것하고, 하나는 상태가 좋은데 조금 작아 가지고 영상을 안 담고, 지금 하나 지금 아주 큰 상태 좋은 꽃송이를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자, 저기 보이시죠? 자, 엄청 크게 보이는데, 자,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아, 상태가 좋습니다. 이건 좀 늦게 나와 가지고, 자, 그렇죠? 상태가 아주 좋은 꽃송이 버섯이 또 반겨줍니다. 오늘은 조금 높은 산에 1150 고도에 한 700, 800 고도에 지금 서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조금 늦게 나와 가지고 말라 있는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멋지게 반겨줍니다. 자, 정말로 날씨는 덥지만 또 지금 흰털 깔때기 버섯이 올라오다가 말라 비틀어집니다. 자, 얼마나 더운가. 자, 그렇죠? 자, 꽃송이도 자, 이렇게 조금 말라 있지만 상태가 엄청 좋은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조금 안 나온 자리 위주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그래서 지금 꽃송이를 채취를 했습니다. 여기서 채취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걸쳐놨습니다. 자, 뒷면도 상태가 좋고 좀 늦게 나와 가지고 말라가고 있는 꽃송이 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꽃송이를 보러 왔는데 또 이렇게 있어 주니까 지금 시기부터는 꽃송이가 늦게 나온 꽃송이밖에 없으니까 수량이 많이 줄 겁니다. 또 너무 덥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조금 낮은 자리로 한 600 정도 고도로 지금 내려오니까 삼이요 다리 빠져버리고, 아, 벌레가 다 뜯어먹었습니다. 자, 벌레가 다 뜯어먹고 있는 사구대 산삼입니다. 자, 그렇죠. 종대는 다른 다 빠지고 여기에서 하나 더 세력이 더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실하게 보이는데 뿌리 모습은 아직 안 봤습니다. 자, 또 멋진 산삼이 반겨줍니다. 한 이틀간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 가지고 좀 쉬어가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건 잎이 하나, 둘, 셋, 넷, 일곱 개, 7엽입니다. 자, 잎이 벌레가 다 뜯어먹어 가지고, 자, 이런데 안에가 이야, 또 사구대가 여기에 지금 딸이 하나 또 세력이 하나 붙어 가지고 다리 익었었는데 빠졌습니다. 자, 여기 삼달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또 삼달이 빠졌습니다. 자, 이것은 작년 묵대입니다. 자, 엄청나게 실하게 보이는, 자, 사구대 산삼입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여기 저 큰 돌이 있는데 옆에 꽃송이가 나와 가지고 말라 있습니다. 말라 있지만 상태가 좋습니다. 자, 그렇죠? 야, 그래도 늦게 나와 가지고, 자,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 자, 상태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오늘 삼도 보고 또 꽃송이 좀 늦게 나온 자리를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수량은 많이 귀하지만 그래도 상태가 좋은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자연적으로 말라가는데 고온 다습한 환경이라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것도 채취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런 버섯은 지금 몇 개 더 봤습니다. 자, 이것은 좀 일찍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은 꽃송이가 많이 귀합니다. 귀한 와중에도 오늘 또 큰 것도 보고 그랬는데, 자, 이렇게 좀 일찍 나온 자리들은, 자, 이 나무는 잣나무입니다. 잣나무는 조금 일찍 나오는데, 자, 이렇게 지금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좀 높은 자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 850 정도 되는데 여기도 좀 많이 나온 자리인데 올해는 지금 안 보입니다. 아이고. 자, 여기에 또 하나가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었습니다. 자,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 다 높은 자리라 좋습니다. 자, 주먹하고 비교해봐도 제법 큰 사이즈입니다. 조금은 말라가지만 그래도 여기 높은 자리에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이야, 이쁜 꽃송이 버섯인데, 자, 그렇죠. 자, 지금은 이제부터는 꽃송이가 많이 귀합니다. 늦게 나온 자리에서 좀 나오긴 나오지만 수량이 적습니다. 자, 여기는 9강짜리이지만 작년보다는 한 20일 늦게 이렇게 나와 가지고 있는 꽃송이 버섯. 자, 최선을 다해서 보니까 또 이렇게 멋진 뽀송뽀송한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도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작습니다. 자, 이렇게 또 접시껄껄이 그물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지금 산이 한 일주일 사이에 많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또 2, 3일 새에 비 소식이 있어서 정말로 다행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올해는 지금 제가 8월 달까지, 지금 오늘이 8월 달인가요? 날짜가 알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8월 1일 같은데, 자, 이렇게 또 꽃송이를 지금 이 산에서는 제일 늦게까지 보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20년 데이터 속에서, 자, 올해는 제일 늦게까지 지금 꽃송이 버섯 상태가 좋은 꽃송이 버섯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지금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그 땅 느타리입니다. 흰털 깔때기 버섯인데 상태가 좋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지금 여기는 지금 물이 좀 모아지면서 큰 물골 옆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그나마도 마르지 않고 이렇게 쑥쑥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렇죠? 잘 컸는데, 이야, 지금 이런 자리 말고 지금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엄청나게 컸지만, 자, 그렇죠. 글쎄요, 저는 이렇게 한여름에 버섯은 잘 채취를 않습니다. 자, 흰털 깔때기 버섯이 지금 수분이 없는 자리는 말라가는데, 지금 여기는 물이 좀 모아지면서 바로 큰 물골이 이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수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러다가 보니까 또 상태가 좋은 땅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자, 지금 모든 버섯들이 지금 잘 안 보입니다. 물론 청기와 버섯 한두 개 보고 그랬지만은 너무 건조하고 또 고온이기 때문에 버섯이 성장이 둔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싸리버섯을 급하게 않고 이렇게 산삼도 보고 또 꽃송이도 보고 그런 겁니다. 자, 엄청나게 세력의 그 땅 느타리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늦게 나왔기 때문에 또 뽀송뽀송합니다. 꽃송이가. 자, 자, 대봉이 살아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clears throat> 이것은 묻어주고, 아우, 상태가 깨끗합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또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지금은 귀한 꽃송이지만 상태가 좋은 꽃송이들이 그래도 제법 반겨줍니다. 자, 지금은 건조하기 때문에 물골 옆이라든가 이런 데를 잘 봐야 됩니다. 자, 이쁜 꽃송이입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늦게 나오는 꽃송이 버섯도 있습니다. 오늘 지금 두 개째 보고 있는데, 자, 이런 상태입니다. 상태가 좋은데 크기는 작습니다. 주먹 한 두 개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인데, 자, 이렇게 환경에 맞게 또 늦게 이렇게 움직이는 꽃송이 버섯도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쁩니다. 자, 낙엽송 그루터기에 이건 삼 아니죠? <laughs> 예, 오갈피입니다. 자, 깜짝 놀랐습니다. 자, 또 이렇게 늦게 나오는 꽃송이도 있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인데, 자, 계곡의 물이 아주 맑습니다. 자, 오늘 또 무지하게 더운 날씨인데, 자, 구독자 여러분께서 자, 이 물을 보시면서 무더위를 잠시나마 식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듭니다. 자, 오늘 큰 산에 또 꽃송이, 지금까지 꽃송이를 제일 늦게까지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태가 좋습니다. 또 늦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또 더운 날씨에 산삼도 보고 꽃송이도 보고 행복했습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